서정아, 뭐해?
너 춤 연습했어?
어?
춤 연습했어?
어. Dreams Come True 하고 있는데 엄마 노래 알아? Dreams Come True 노래?
Dream Come True. 뭐
Dream Come True 알지?
응. 그러니까 누구 노랜데?
소녀시대.
왜 그래요, 홍철 아빠. 아, 이거 내 에스파 거구나.
네네, 저희
그래, 에스파가 리메이크했죠? 맞아, 맞아.
네.
그래, 그 춤이네, 그 춤 맞네.
맞네.
귀엽다. 야, 딸들은 저렇구나.
어때?
잘 치네.
근데 네가 지금 동작하는 게 되게 좀 무심하듯 쳐.
원래 시크하게 춘 거야.
근데 아빠가 보기에 진짜 이야기해도 되지?
응.
솔직하게?
해봐.
되게 성의 없이 치는 거 있잖아. 춤추는 거. 막 시련이 나서 추는 게 아니라 되게 그냥 성의 없이 추는 거야.
나 근데 나 춤은 잘 춰.
아, 시크하게 한 건데.
체조 선수들도 그렇게 안무가 그런 게 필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네네네. 특히 평균대하고 마루 운동이 있는데 거기에 안무가 무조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또 네, 마루 운동에서는 또 음악에 맞춰가지고 또 해야 돼서 그런 좀 표현이나 안무가가 꼭 필요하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요즘 요번에 우리 그 국내 심판 강습 했었잖아. 평균대하고 마루에서 예술성을 되게 또 강조했더라고.
맞아.
응. 그 얘기 들었지? 응. 국가대표 선발을 되려면 도마뿐만이 아니라 평균대, 마루 운동, 2단 팔목 다 잘해야 되거든요. 그 중에서도 뭐 평균대하고 마루 운동 할 때 그 예술에 대한 감점이 2004년도부터 생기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저는 되게 자신감이 없어서 잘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되게 좀 민망할 때도 있어가지고 이제 표현 같은 거는 되게 숙제 같은 느낌이에요.
아빠도 국제대회만 가면 되게 자신감 있이 아니면 되게 표현력 있이 하는 선수들이 있어. 그러면 심판들이 감점시키려고 하다가도 잊어버려.
그래서 가르쳐준다고?
너를?
응.
지금?
응. 엄마가 보여줘야지. 나한테 찝는 게 아니라.
그래, 저 정도 얘기했으면 뭐 가르쳐 주시든가.
보여줘야죠, 엄마가. 그래,
그죠?
아니, 근데 뭐 제가 가르쳐본 적이 많이 없었어가지고.
해야지 뭐.
아니, 뭐 심판 교육 받고 오셨으면 가르쳐 주셔야죠.
무조건.
우선 체조, 이게 재즈 댄스에서 기본이 그거야. 몸통을 분리해서 쓰는 거를 조금 배워야 돼. 그걸 아이솔레이션이라고 하거든.
나 근데 나 아이솔레이션 잘해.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오.
한춤 하시는데요. 한춤 하셔요.
아, 자격증 소유자예요.
하나, 둘, 셋, 넷, 넷.
어깨.
어깨만 가잖아, 어깨만. 아, 뭐 이러냐? <laughs> 뭐 이러는
이렇게 하면 네 번씩. 그다음 하나, 둘.
의외다 진짜.
머리랑 가만히 냅둬야지. 머리는 가만히 냅둬.
확실히 서정이는 좀 약간 뻣뻣한 느낌이 있네요.
그건 아빠 닮았나 보다.
아빠는 춤을 좀 추세요?
젊었을 땐 좀 췄어요.
진짜요? 젊었을 때 췄다고요?
췄던 것 같아. 약간 비보잉 같은 거 뭐 이런 거 하고.
비보잉이요?
체조 선수들이 그런 옛날에 클럽 가면 춤 좀 추다가 갑자기 비보잉을 쫙 해요. 그러면 갑자기 길이 쫙 열리면서 예, 다들 막 박수 치고 막.
클럽에서?
아, 진짜.
거기서 막 공중돌기 한번 딱 하면 끝나죠, 거기는.
무릎, 골반, 배, 가슴 이렇게.
아, 저거 어렵다 생각보다.
마지막에 오고 뒤로 갔을 땐 뒤로 갔다가 이렇게 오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숙이고 빵.
어때?
아니.
아, 괜찮아요.
야, 똑같아. 표현력이 좀 떨어졌어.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보다.
아, 근데 얘가 약간 멋쩍어 하는 것 같아, 동작을.
나 잘 따라오고 있어.
잘 따라하고 있어, 알았어.
그래서 전문가한테 좀 한번 기회 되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
전문가한테 배워라.
제가 할 수 있는 게 좀 한계니까 그런 거를 좀 팍 깨줬으면 좋겠어요.
네.
저렇게 쑥스러워하는 거 막 이런 거를. 네.
그치, 선생님이 이야기하면은 듣는데 엄마가 이야기하면 또 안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배고파, 아빠.
야, 고기 먹자.
한우 있어. 그거 먹을까?
근데 고기만 있으면 안 되잖아.
앱으로 바로 슈퍼마켓에서 시킬 수 있어.
아, 그런 것도 있어?
야채 우리가 먹고 싶은 거 파프리카, 뭐 송이랑 깻잎, 상추, 새송이버섯.
야, 역시 엄마가. 난 마늘.
오케이.
너만을 사랑해.
여기 우리 주변 마트가 다 들어가 있다.
오.
그래서 가까운 데서 바로 신청하면 될 것 같아. 이제 결제할게요.
아, 좀 잘 돼 있어요.
요즘에 잘 돼 있어서 바로 그냥, 예.
엄마들이 또 엄청 잘 알아요.
네.
응, 됐다.
응, 왔다.
오, 엄청 빨리 오네. 와, 와 진짜 와, 신선한다. 진짜 괜찮지?
싱싱하네.
이거 할머니가 그 친구분한테 이게 전라도 한우라고 저번에 갖고 왔어.
얼른 먹자. 오, 오빠 이거 봐, 한우 봐. 이렇게 엄마한테 전화해가지고 양념하는 거 물어보자. 나 할 줄 몰라서.
할 줄 아는 사람 아무도 없네.
여보세요? 엄마. 이거 육회 양념 하려고 하는데.
육회를 저게 해줘야 되는데 그때 그 엄마 해줬던 그 육회를 하고 싶어서.
맞아, 맞아.
맛술하고 설탕 알지? 너 설탕 좀 있지?
응, 세 번.
그러고 주물주물 해가지고.
서정아 이거 먹어봐. 서정아 양념이 많이 안 해도 맛있네. 고소다, 그지?
계란.
계란 하나만 꺼내.
아, 비주얼은 좋은데.
어, 괜찮은데?
이제 올리실 거죠?
네.
응. 올리세요.
아, 야, 망했다, 망했다.
가만히 못 놔두고 그걸 터준다.
그것도 칼로 이렇게 하고 있어.
그러니까.
칼로 하면 어떡해!
어?
칼로 하면 어떡해!
아, 예쁘게 해서 먹어야 되는데. 약간 자, 서정.
이거.
갖다 놔.
야, 고기가 맛있겠다. 대박이다, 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이 집은 잘 드셔.
이거 한우 진짜 맛있더라고요.
맛있다. 맛있다.
살살 녹아.
집에서 먹는 양은 딱 제 스타일이죠. 양이 푸짐하게 있는 거 좋아하거든요.
네, 저 펼쳐놓고.
이게 한우가 우리나라 국가대표 고기잖아, 소고기잖아. 그래서 서정이도 많이 먹고 있네. 응, 너 국가대표잖아. <laughs> 서정이는 안심 먹으면 좋아. 안심하고 살 안 찌니까 안심 먹어야 돼. 미안해.
아빠들은 참 저런 거를 좋아해.
맛있게 먹어.
어쨌든 평균대하고 마루 뭐 다 예술성 필요하고 하니까 아시안게임 가기 전까지 그 대표팀의 민하영 선생님하고 같이 상의해가지고 더 자신감 있게 만들어서 하면은 참 좋을 것 같아.
자, 아시안게임까지 화이팅하자.
화이팅!
9월에 예, 항저우. 드라이브. 아! 드라이브!
그렇지!
드라이브! 아, 받았어요! 앵그로!
오늘 몸 어때?
그냥.
아, 엄마랑 둘만 오셨나 본데?
엄마랑 같이 운동하시는.
네.
유연성이 너무 없어.
아침이잖아.
이야. 아니, 저 올림픽에서 동메달 탄 사람한테 유연성이 없다 그러면?
안무, 마루하고 평균대 안무 어떤 스타일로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어?
근데 나는 애들에 비해서 선이 안 좋잖아.
그러긴 하지.
네.
좋아, 좋아.
그래도 이게 체조가 보여주는 운동이잖아. 원래는 기계체조가 아니라 artistic gymnastic이거든. 아티스트가 뭐야? 예술이잖아. 이게 예술 체조야, 원래는.
갑자기 수업 시간.
그래서 진짜야, 예술 체조야. 그래서 손이 예쁜 애들은 부드럽게 하고 좀 강하고 뭐 이런 애들은 동작을 빨리. 어? 오셨다.
안녕하세요.
오셨다.
안녕하세요.
어? 누구야?
누가 왔어요?
에너지가 이분 장난 아니신데?
어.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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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셨어, 오셨어.
안녕하세요. 너무 반갑습니다.
라치카, 라치카. 라치카. 아, 슈퍼 멤버들인데.
네.
아쉬워 벌써 12시. 처럼 피곤한 바쁘도록 달려왔던 I'm on the next level. 저 너머의 문을 열어.
아, 네. 저희는 오늘 국가대표 체조 선수 여서정 선수님께 안무와 표현력을 좀 가르쳐 드리러 왔어요.
예술 점수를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뭔지.
쪽집게 선생님 마냥?
네, 쪽집게 선생님 마냥.
버선발로 뛰어왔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춤을 본격적으로 배우기 전에
한번 보여드릴...
네, 좋아요, 좋아요.
음악 주세요!
막혀!
저분들의 춤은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의 춤이 아니더라고요.
네네네.
어려워, 어려워.
발, 다리, 뭐 머리 다 따로따로.
아, 이거를 여서정 선수가 아시안 게임에서 하면 대박인데.
무조건 금메달이다.
예술 점수 최고는 예술 점수.
만점, 만점.
만점인데.
만점, 무조건 만점 받죠.
그래서 관절이 막.
야, 뭐 움찔움찔해요. 엄마도 움찔움찔. 엄마가, 엄마. 엄마의 잠자는 혼을 깨웠어, 지금.
아, 이 안무가 저희가 짰던 것 중에 가장 난이도가 조금 힘든.
그렇게 보여요.
사지를 막 다 쓰고 막 이러니까.
그러면서 표정까지 막 진짜 잘하시죠.
해야죠, 해야죠.
저 소름 돋았어.
아, 제가 방송 한번 추시는 거 제가 짤로 봤거든요.
오, 보고 싶어요.
내가 잠깐 봤던 거야, 잠깐. 엄청 어려운 춤이에요.
언니가 잘 춰.
언니가 잘 춰요.
잘 추시던데?
그러니까 오징어 한 마리가 약간 추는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거의 아이돌 준비하시는 도중에.
아니에요. 어머니가 처음으로 정색을 해주셨어요.
네. 에이, 그건 아니지.
아, 근데 잘 추실 것 같아요. 왜냐면 둘 다 몸을 쓰는 거여가지고.
근데 뭐 체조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또 준비하고 계시지 않으세요?
네, 맞아요.
그렇죠.
네.
저희가 좀 도움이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네, 저는 네, 좋아해요.
지금 엄마가 원하는 부분은 뭡니까? 라치카가 왔는데.
선수 개개인마다 스타일이 있잖아요. 선이 예쁘고 뭐 약간 리듬 체조 같은 그런 체형을 갖고 있는 친구는 발레 좀 위주로. 서정이 같은 경우는 그런 파워풀하게 하는 게 좋죠.
아, 그렇죠. 예.
그러면 춤을 배우기 전에 몸을 좀 풀 겸 몸풀기 게임을 조금.
해볼까요?
아, 훌라후프 안 한 지 너무 오래됐는데.
저도 진짜 오래되긴 했다.
이거 되게 크다, 근데. 한번 해봐봐, 서정아.
잘하네, 잘하네. 어떻게?
아, 우리 시미즈 씨가.
텐션이 장난 아니지.
그렇네요.
이것도 많이 했잖아요, 이거. 야, 별거 다 되게 어렵던데.
오, 잘한다, 잘한다. 여기는 필이 약간 리듬 체조. 여기는 필이 기계 체조.
어머, 진짜 맞잖아, 근데.
네. 필이 딱 여긴 기계 체조, 리듬 체조.
도사님이다,
진짜 잘했겠다. 내가 스카우트 어렸을 때 딱 했어야 돼. 딱 집어가지고 리듬 체조가, 기계 체조가 이렇게. <laughs> 아깝네. <laughs> 자, 그럼 이거를 간단하게 허리 계속 돌리면서 이렇게 한 바퀴 갔다 왔다.
네.
누가 먼저 오나.
거의 훈련인데요, 이거?
<laughs> 잘해라, 여서정.
와, 대결합시다. 와, 차가워.
자, 라인 맞춰요, 라인. 자, 라인 맞춰요, 라인.
아, 죄송합니다. 와, 라인 여기 있잖아.
라인, 라인.
야. 심판이에요. 심판이에요.
원래 운동선수는 라인에 엄청 민감해요.
네.
자, 시작!
대단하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이게 빨라요.
잘하네.
뭐야. 야, 수민이가 잘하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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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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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예. 아, 여서정 밀렸어요.
거의 오랑우탄이었어.
자, 여서정이 2등 했네. 자, 다시 한번 할게요.
네. 잠깐만요.
자, 이번에는 연습 게임이었어요.
연습 게임이었다고요?
연습 게임이었어요.
타임, 타임, 작전 타임, 작전 타임. 이걸 너무 편파 판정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심판 자격증도 있으시잖아요, 지금.
있으시네.
아니, 근데 서정이는 저는 좀 이렇게 뭐 이런 거 하면서도 좀 이렇게 이기는 연습 좀 시키고 싶어가지고.
예.
그래도 판정은 정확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여서정 이길 때까지 해야 되나 봐요.
자, 서정아 이제 알았지? 세게 뛰어라.
자, 준비. 자, 라인 나가지 마시고. 자, 준비. 시작. 시작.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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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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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다, 기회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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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다, 기회다.
오오오오. 찬스.
기회, 기회.
아, 실수.
아, 이겼다. 이겼다. 빨리, 빨리, 빨리.
자, 서정이
리액션이 다른데.
이 손님 불러놓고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서정이 잘했습니다. 아니, 감독님, 서정이 1등 시키려고.
이거 너무해요. 와, 너무 힘들어.
잘했어. 잘했어요, 서정.
이게 맞아? 내가 봤을 때 그 어머니의 뻔뻔함을 조금 닮으면 어떨까?
서정이가 1등 안 했으면 우리 계속 연습 게임 계속했어요.
죄송합니다. 한번 평균대 한번 경험해보세요.
되게 높다. 얇네.
10cm. 10cm예요.
그럼 걷기만 해도 나 떨어질 것 같은데?
여기서 치면 어떻게 제 머리?
저 좀 높지 않아요?
네, 평균대가 올라가 보면 은근히 높아요.
높이 올라가면 자기 키 높이가 또 있잖아요. 그러면은 키 높이에서 밑에 보면 되게 높은 거죠. 또 2m 넘어가니까.
그렇겠다.
무섭지.
우리 이렇게 하잖아, 그냥 이렇게 내려가잖아. <laughs> 이게 제일 우리는.
안 올라갔고.
자, 퇴장.
퇴장, 퇴장.
It doesn't matter if you love him or capital HIM, M, M.
타고났다, 타고났다.
진짜 저렇게 딱 손짓, 손가락 이런 것 좀 너무 멋있어요.
손만 이리 하는데도 진짜.
네.
Or capital HIM, M, M.
너무 예쁘다. 저런 거 저런 거.
Just put your paws up.
그렇지. 어깨 좀 내린다.
저 표정 변하는 거 봐. 네.
Just put your paws up. 'Cause you were born this way, baby.
근데 언제 올라가죠?
얘 잘 안 올라.
야.